경제자주 인용해 미일 정상회담은 28일 열릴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. 신문은 또 트럼프 대통령은 같은 날
저 따라 해서 이게 연일정치요, 이게.
진짜요?
이게 연일정치. 우리 연일정치의 충정군파요.
아니 할아버지 댁 물려받은 거예요?
음. 이거 할아버지가 저기에서
왜요? 왜요?
아니 왜 이렇게 좋아서
왜요? 왜요?
한 가지 입고 가서 거울, 거울 보고 한 가지 입고 거울 보고 그래.
할아버지 왜 이렇게 좋아?
없는 케이스에 제 핸드폰, 충전기, 그리고 맥북, 그리고 맥북 충전기를 넣어놨는데 그거를 놓고 온 거예요.
그래서 아빠한테 부탁을 해보려고 합니다.
그런가? 왜 이리야?
야
할머니를 안 닮았네. 남자같이 발광이. 깨끗하냐? 저 식당 방에 깨끗해지도 않지. 아이 여기 애비방만 치우고 그래.
깨끗해요. 파를 뽑아볼게요. 드디어 첫 농사. 드디어 파를 뽑는다! <laughs> 예, 비밀 장소 바로 비닐하우스입니다. 그 비- 비닐하우스에 어떤 파가 숨겨져 있을까요?
저 파가 야 이리 와.
네. 설마.
아유 가만 있어.
<laughs> 네.
할아버지
알겠어. 아니 이거 파가 이게 끝인가?
몇 시야 이제? 할아버지 그만 따 그만.
끝이에요?
파가 좀 아니 파가 많 붙어 있는 거 다 떼.
오케이.
할아버지 이건 어떻게 해요 이런 거?
떼, 똑 떼.
똑
그 정도는 알았어야지.
아니 아는데 이렇게 너무 하면 안 돼. 너 그때 된 거 이런 거 뗐지?
응.
가져가.
저도 해볼게요.
아니 가져가라는 거잖아 다 한 거겠지.
다 했다.
얼른
파를 전부 <laughs> 수확했습니다. 파.
얼른 갖다 줘 할머니.
가다 주래 얼른. 그래 그래.
아이고 저 할아버지 모자란데.
나 먼저 찍어줘.
우리 새로 나갈게요?
저 잘해요?
잘하네. 아이고 다리 아파 죽을 뻔했어 할머니. 계속 일을 했더니 죽겠어.
저희한테 저희 올 때까지 하지 마시지. 저희가 다 하려고 왔는데 오늘.
예, 이따 저녁 응.
그너 너, 아, 내
그만.
그럼 할아버지 장수 비결이 뭐예요?
조금 잡수는 거.
할아버지는 뭐 하나만 뜯어도.
네.
86세.
오래오래 사셔야 돼요.
수영이가 말 잘 들으면 오래 살고.
복숭아 한 펌프.
몰래 라면 먹어야 되는데 물을 빨리 올려놔. 동생이 만들고 있습니다. 진짜 조용히 해야 돼. 해야 돼. 걸리면 끝이야 우리. 이 후추가 너만의 비법이야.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 지금까지 였습니다.